하루 종일 모노레일만 타도 재밌지 않을까요? 이렇게 해주고, 이거 그, 어, 어, 뭐야, 버스역 하나만 추가를 할게요. 여기 왜냐면 모노레일 역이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 하나만 추가를 하겠습니다. 이거 추가하면 아마 그 버스 탄 사람이 엄청 많아질 거예요. 그래서 버스도 조금 늘려줘야 되고, 요, 요건데 노선기로 보면 이거 왜 떠? 구 번 버스인데 이게 사람이 엄청 많이 탈 거예요. 그래서 버스 좀 더 늘리겠습니다. 열 대 정도 더 증원할게요. 이게 영도로 들어가는 버스인데 확, 화끈하게 늘리자. 어차피 이 사람이, 아, 버스가 더 많이 있어야겠죠? 딱 봐도 어, 딱 봐도 버스가 더 많이 있어야겠죠. 여기 지금 모노레일 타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많이 보이죠? 모노레일을 설치하길 잘했어. 이거 웬만한 도시보다 대중교통 끝내줘. 그렇다면 모노레일이 있다는, 있는 대구에서 삽시다. 어, 아, 케이블카 사용자 수 보여주세요. 오케이, 케이블카가 지금 어, 일주일에 이백사십 명 쓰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이백사십 명. 이게 길이가 길어서 그 뭐야, 일주일 단위로 하면은 이백사십 명인데 더 많이 탈 거예요. 지금 보면 그냥 단순하게 계산을 하면 칠백육 명. 어, 요 종점에서 내린 사람이 칠백육 명이거든요. 일주일 동안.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는 백십일 명, 삼십사 명, 그리고 마지막에 어디였지? 백, 칠백, 팔백, 한 팔백에 구백에, 아, 여기죠? 사백사십 하면 그 일주일 동안 봤을 때 여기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사람이 한 이백오십, 사십 이러고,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한 천 명 가까이 쓰는 겁니다. 이 케이블카를. 대중교통 점검해요. 공항, 공항은 여기가 뚫려야, 여기가 뚫려야 사는데, 그래도 지하철이 제일 많이 타네. 지하철이 제일 압도적이네. 케이블카. 어, 이게 슬슬 이제 승객 수가 늘어날 겁니다. 왜냐면 버스가 이제 여기로 환승을 시켜주니까 모노레일 승객 수가 계속 늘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크루즈 너무 많아 차가 막힌 게 아니라 배가 막히네. <laughs> 어, 저 크루즈가 너무 많아서 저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데. 아니, 뭐 왜 일로 다 몰리냐고. 아니, 굳이 배를 타야 되는 이유가 있어? <laughs> <laughs> 아니, 이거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자, 지금 관광객이 일, 일주일에 천오백육십 명씩 오는데, 아니 기차를 타 얘들아. 기차가 더 잘 돼 있어. 아니 기차를 타면 더 일찍 다닐 수 있는데 왜 굳이 배를. 에프엠 이천십팔 베타 하다 보니 벌써 세 시 이십 분이네요. 배들 진짜 귀엽다. 아, 배가 너무 많아. 다 그냥 주먹을 후, 후려쳐서 그냥 다 부셔버려. <laughs> 아니 이거 너무 그 뭐야, 너무 교통을 잘 해놨나봐 내가. 애들 다 이거만 탈라 그러네. 아, 이 기차에 뭐야 씌었는지 다 일로 와. 아, 이러, 이러지 말지 좀. <laughs> 푸피셔 유람선 선장들 주먹으로 후려치고 싶어. 항구를 부시죠. 어, 여객항을 하나 더 늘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저거 하나 가지고는 저게 우르르 몰리니까 저거 좀 어떻게 완화를 시켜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너무 심각할 정도로 많이 몰리거든요, 지금. 원래는 저렇게 몰리면 안 되는데 어, 너무 심하게 몰려요, 저기. 그래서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객항을 어디다 하나 더 추가를 하는 게 제일 좋겠다. 여객항 하나 해놓고 저 배 마무리 해놓고 정리를 해야겠다. 배를. 여객항을 여기 하나 있으니까 제가 볼 때는 여기 모노레일이 있, 있어서 여기 모노레일이 있어서 지하철도 있고 여기다가 항구를 하나 더 짓는 게 제가 볼 때는 맞는 선택인 것 같아요. 여기다가 항구를 하나 더 짓는 게 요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버스를 하나 할게요. 여객항이 들어오면은 아니다, 그냥 걸어다니라고 해야겠다. 가까운 데 다 있으니까. 여기 보면 다 걸어다니는 거 보니까 <gasps> 이 뭐지 이건 또? 제이의 수송 대란인가? 뭐가 이렇게 우르르 아이 관광객 놈들! 이 입구 거부 시, 아, 이거 뭐야, 관광객 모독이야 몽탕아? 여기로 다 그 수송을 하자. 어, 어느 정도 좀 분배를 해야겠어. 여기다가 그 약간 간척을 해가지고 저 유람선 들어오는 곳으로 쓸게요. 여기다 간척을 한 다음에 터널을 하나 뚫어서 좀 이런 식으로 해야겠다. 자, 일단 간척을 먼저 하겠습니다. 간척을. 부산국이 또 <laughs> 중국 단체 관광객인가? 시티즈에선 택시를 어떻게 운영했죠? 어, 시티즈에서 택시는 뭐 정해진 역을 다니는 게 아니고, 어, 말 그대로 택시니까 여기저기 돌아다니는데 관광객 찾아서, 관광객 혹은 시민들 찾아서 다니는데, 택시가 효율이 굉장히 떨어져요. 일단 그 뭐야, 도심지 교통망을 같이 공유한다는 단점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단점이 있는데, 뭐 택시가 그렇다고 아예 안 쓴다 뭐 이런 건 아니에요. 그냥 뭐 쓰긴 쓰는데, 있으면 쓰긴 쓰는데 그렇게 많이 쓰-, 종용하진 않습, 중용하진 않습니다. 택시가 별로 그 효과가 별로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 시티즈에서 택시는 그냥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장신용. 어, 그냥 뭐 그 뭐라 그럴까, 구색 맞추기죠. 구색 맞추기. 자, 여기 좀 채워 넣읍시다. 방파제. 저기 항구 들어오고 할 거니까 이거는 쉽게 넣으면 이렇게 쉽게 넣을 수 있어. 이렇게. 너무 높아. 뭐야 이게 또 어두워서 보이질 않으니? 아, 여기, 여기서부터 완전 산이라서 안 되고. 뭐 여기까지만 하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항구를 지을 겁니다. 그런 다음에 터널로 뚫을 거예요. 뭐지 이거? 아니, 아니 뭐지 이게? 산이, 와, 이 항구 지을 땅이 나오긴 나와 이거? 안 나와, 안 나와. 방파제를 하면 안 되겠는데? 아, 진짜 산 진짜 산 그냥 파버릴까 이거. 아, 산을 좀 파자. 아, 이 항구 놔야 되는데 자리가 너무 협소해.
어, 한 이 정도는 확보를 해야겠어요, 땅을. 시티즈 그레이 시티? 아, 물 좀 빠져봐. 이 지대가 너무 낮아서 물이 안 빠지냐? 자, 살짝살짝 올리자. 오케이. 물이 좀 빠져야 이걸 공사를 할 텐데. 오케이. 빨리 빠져야 돼. 왜 물이 고이고 난리야 여기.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해놓고. 아, 물 좀 빨리 빠져. 오케이, 됐다. 이 정도면 항구가 지어지겠죠? 아마도. 아, 이거 뭐냐? 방파제가 이상하게 생겼네. 오케이, 됐다. 방파제도 다 넣었고. 여기다 항구를. 아니! 왜 이게 안 돼? 그냥 이거 방파제 없애야겠다. 아, 얘 안 닿네. 그냥 요렇게 할게요. 곧 침수쇼가 시작됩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놓고, 어, 도로 안 쓰는 도로가 좀 있거든요. 이렇게 가는 거니까, 아, 다 옆에 양옆에 날리고 터널로 뚫을게요. 아, 이거 다 날리자, 방파제. 아, 도로가 안 들어가죠. 자, 여기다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다 하나 있고, 여기는 소방서 하나 반대편에 놓겠습니다. 불이 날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하고 여기다 안테나 하나 놓고 물 연결해주고, 전기는 안테나 때문에 연결이 될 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좀 분산이 되겠죠? 어, 분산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걸어서 저 도, 저 통로는, 저 터널은 제가 고속도로로 했어요. 왜냐면 빨리빨리 빠져나가라고. 그래가지고 별도로 이렇게 인도로 가는 애들도 생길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인도도 하나 새로 해, 해줬는데 이거 왜 이렇게 끊겼냐. 이렇게 인도도 새로 연결해주고, 어, 버스 지어야 되지 않음? 아, 가까워서 걸어 다닐 겁니다. 아마도. 어, 아마도 걸어 다닐 거예요. 이 정도 거리는. 이 별로 멀지 않기 때문에 걸어 다닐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서 지금 뭐 안 해놨는데 걸어, 걸어 다니겠죠? 자, 여기 배가 와야 되는데 이거 자, 부산 경제특구항 왜 이름 바꾸냐면 여기 보면 목적지가 나오는데 이쪽에 배가 오는지 확인을 하려고. 항구 화물선 항구. 배가 대기하고 있는 배가 엄청 많네. 이쪽에서도 오는구나. 어, 여기 이제 이쪽 항구 쓰는 사람들이 오죠. 사십오 명. 분산이 될 겁니다, 이제. 자, 이게 얼마나 분산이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아무리 못해도 삼분의 이 정도까지라도 이게 분산이 되겠지? 유람선이 이렇게 오는 게?
사십오. 어, 예, 안녕히 주무세요. 부산 신항을 만들어야 할 듯. 아, 이 버스 있어야겠다. 아, 버스가 있어야겠어. 이 이놈들이 아유, 모노레일 근처에 한번 떨구고 지하철역 한번 내려다주고 그냥 돌아와. 아, 이렇게 짧게 해가지고 빨리빨리 옮겨야겠어. <clears throat> 한 이쯤에서 내리면 걸어서 충분히 갈 수 있다고 판단이 들 테니까. 여기서 여기는 멀다고 생각하나봐. 뭐 가끔 이렇게 걸어오는 사람도 있는데 여기서 여기는 멀다고 판단을 하는지 잘 안 오네. 버스 하나 운영합시다. 터널 하나 놓고 터널 옆으로 나오는, 아유, 야, 좋아요. 터널 옆마다 하나씩 이렇게 인도 사람 걸어갈 수 있는 길로. 여기는 제가 고속도로로 했기 때문에 차 빨리, 터널이 생각보다 여긴 길어가지고 빨리빨리 나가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자, 일로 와. 멀리 가지 말고 저쪽까지 가지 말고 여기서 내려. 여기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 백 명. 어, 이제 좀 분산됐다. 아, 이쪽 항구도 이제 좀 많이 올 겁니다. 사람들이 분산을 좀 시켰거든요 지금. 자, 나무 좀 심고. 오십삼. 어, 이제 조금씩 줄어드는 게 아니네. 한 세 개씩 겹쳐져 있네 무슨. <laughs> 아니, 한 명 태워서 갈 거면 가질 오질 마. 곧 침수될 듯. <laughs> 아니, 한 명 태울 거면 오질 마. 가지 마.
천, 천육십삼십 명? 아, 천, 천육백삼십 명? 여기도 많이 오는데? 아니, 배를 무슨, 아니, 부산 이거, 배를 왜 이렇게 좋아하냐? 차도 겁나 많이 타네. 아니, 아니, 차도 막히는데 꼭 그렇게 가야 돼? 물론 여기가 차가 다 별로 안 다니니까 괜, 괜찮긴 한데, 완전 헬이네, 이거. 역시 항구도시 부산이다. <laughs> 선박 진짜 고쳐졌으면 원 플러스 원이 돼버린 듯. <laughs> 와, 우르르 온다, 진짜 우르르 와. 아니, 버스 타. 야, 니는 여기 바로 앞에 있는 비치발리볼장 타려고 배 타고 여기로 온다고? 어메이, 어메이징 하구만. 아니, 무슨, <laughs> 아니, 여기 와가지고 이거 갈라고 올 거면 왜 옵니까? 어메이징 하네, 이거. 항구도시 더 있다. 부산엔 배 타고 와야죠. <laughs> 기차 타면 안 될까요, 여러분? 기차 잘 돼 있는데 왜 굳이. 어, 아, 이제 쓴다. 오케이. 해운대 아이파크 가려는 사람들도 오고 좋아요. 버스 하길 잘했다. 버스 오고 있거든요. 좋아, 버스 다 수송합시다. 태워, 가자. 좋아요. 와, 오백삼십팔 명 모노레일역 터진다 이제. 모노레일역 사람들 많이 타네요. 거의 지하철 노선의 한 반 정도? 아, 한 삼분의 이 정도 타는데, 지하 통로도 많이 쓰네. 요렇게 요쪽 사람들이랑 여기 사람들이 다 이쪽으로 몰리고 있네요. 아니, 왜 이렇게 배를 이렇게 미친 듯이 타지? 여기, 여기 사람이 좀 줄어들길 기대하고 저걸 지은 건데 별로 줄어든 것 같지가 않아. 오케이. 자, 항구도 지었고 모노레일도 돌렸고 슬슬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좀 많이 했네요. 오늘 어, 좀 많이 했네요, 진행을. 오늘 여기 영도, 어, 영도 개발을 이제 시작했고, 이제 건물을 어느 정도 집어 넣었는데, 어, 영도 개발, 그리고 영도 주변에 여기 가는 길목, 어, 이제 좀 개발을 하고, 그 다음에, 어, 보자.
어, 여기 저 뭐야 해안절벽 있는 부분 요런 데도 지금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항구에 너무 배가 많이 들어와서 항구를 하나 더 지었거든요. 여기다가 약간 분산이 된 것 같긴 한데 아직도 배가 많은 건 달라지지 않았어요. 저거 요거는 여기 왼쪽 편에다가 이제 국제공항 같은 거 짓고 신도시 개발을 하면 좀 분산이 되리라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여기 어 부산 아이파크, 부산의 랜드마크 <laughs> 부산 아이파크를 제가 다운받아서 창작마당 다운받아서 여기다가 설치를 했어요. 어, 여기 마린시티, 여기가 바다에서 보면 이런 느낌, 좀 엄청 높죠. 어, 이렇게 아이파크 건물을 지었고, 어, 요 아이파크 뒤편으로 이렇게 동네를 해서 여기랑 연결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 그 모노레일 시스템을 지금 도입을 했는데, 여기가 허브예요. 지하철, 아, 아니, 어, 여기는 모노레일 버스 허브고, 어, 그래서 여기서 모노레일에서 내린 사람들을 이렇게 버스로 실어 나르고 있는 중이고, 이 모노레일이 여기 부산 한 바퀴 돌게끔 제가 설계를 했거든요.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 기차, 모노레일, 지하철 이렇게 삼, 삼위일체 허브인데, 요거를 중심으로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지하철 같은 경우에는 이걸 왜 지금 여기 지하철 연결 안 해놨는데, 나중에 여기 공항을 지으면 공항철도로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할 거예요. 이렇게 횡으로 이렇게 연결을 할, 할 건데, 그때 쓰려고 지금 비워놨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황령산에 모노레일, 아니, 케이블카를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케이블카를 설치를 해가지고, 어, 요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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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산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 산을 사이에 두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케이블카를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케이블카를 운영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어디를 만들지? 영도 개발했고, 여기 했고, 어, 여기 철도 연결해서 이쪽 부산역에서 어디냐? 여기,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하는 기차길도 하나 만들어 놨고, 여기 기차길. 아, 여기 부산입니다. 어, 부산이에요. 어, 글로벌 시티 됐네요. 부산 사만 사천 명 됐죠? 여기 땅 하나 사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이제 여기다가 그 항구를 지을 거예요. 항구를 짓고 여기다 신도시를 하나 개발을 할 건데, 잠깐 땅 잘못 샀다. 아! 여기 사야 되는데. <laughs> 왜 아무 생각 없이 땅을 사버렸어? 아, 잠깐만. 아, 여기에 사야 되는데. 아, 이, 이 산을 사서 뭐해? 나 진짜 바보짓 했나, 지금? 아, 그 제, 제가 다음 시간에 이십칠 타일 여는 모드가 있거든요. 그거 써서 그냥 여기 살게요. 산을, 산을 사버렸어. 여기에다가, 어, 일단 표시만 해놓을게요. 제가 다음 주 되면 또 까먹을 수 있으니까. 와, 진짜 오늘 빠가야로 그 자체다. <laughs> 김해 국제공항, 그리고 여기 신도시 타일 옆으로 넓힐 거예요. 이렇게. 다음 시간에 여기 타일을 사서 이쪽 개발을 할 겁니다. 공항도 짓고 타일 여기 그 제가 랜드마크 중에 요거 한번 써보려고 센트럴파크 요거 한번 써볼게요. 다음 시간에. 어, 다음 주가 되겠죠. 오케이, 일단 세이브하고. 어, 분대장이신가봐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모두, 모두 깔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자, 일단 저장. 인구는 사만 사천 명. 부산에 산이 많다고 산을 사두는. <laughs> 오케이. 세이브. 아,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저기 산을 사버리네. 어, 사만 사천 명 세이브 됐죠? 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이 플레이 했던 영상들은 저 유튜브랑 카카오 채널에 올리고 있어요. 어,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티즈 스카이라인 교육방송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어, 영어로 바이트 프로스트라는 이름의 계정의 채널이 있는데, 어, 거기에 가시면 보실 수 있어요.